로서 저희 정식적인 공연은 오늘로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고 이렇게 기다려주시면은 좀 또 빠른 시일 내에 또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거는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네, 네, 저도 알았다고 이제 맞아요, 맞아요 라고 저기서 이제 PD님이 하고 계시고요.
이랬어 이랬어.
어쨌든 아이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다 같이 지금 이렇게 찍고 계시긴 하지만 다 같이 이렇게 단체 사진 좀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할까요?
아,
아, 좋습니다.
포토타임.
너무 좋아요.
포토타임.
제가 약간 좀 대칭을 좋아해서 이렇게 세 명이 서든가 두 명이 앉든가 아니면 세 명이 앉고 두 명이 서든가 약간 이런 느낌.
네. 정해주세요. MG.
그럼 저희들은 앉을까요?
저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앉는 느낌.
아니, 후배가 앉아야지.
그리고 자, 너무 앞으로 가면 제가 봤을 때 이게 조명이 머리 위로 떨어져서 그림자가 져요.
네.
그림자 가지고 이렇게 뭐냐?
뭐지? 뭐냐? 멋있다.
오늘 이렇게 자, 이렇게 앉으면은 자, 그리고 살짝 시선 들어주셔야 돼요.
뭔데?
조명 위에 있을 때는 그러니까 있으니까요.
자, 어디 봐요?
자, 일단 가운데를 바라보면서 사진 한번 이렇게 우리 이제 졸업해요 느낌으로 이제 한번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어? 가운데를 봐.
가운데 쪽 봐주시고요. 자, 우리 왼쪽으로 한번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자, 이렇게 1, 2, 3, 4열 이렇게 쭉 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나와요?
네.
감사합니다.
바쁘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번 오른쪽 이렇게. 감사합니다. 저 진행 잘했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2층! 2층도 한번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누구야?
어디요? 어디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데요? 달콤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박수를 못 치시네요. 자, 저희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저희 또 상징적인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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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보자가 있는데, 자, 저희가 또 원래 하던 대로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를 다 같이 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큰 소리로 마치 천장이 무너져 내릴 듯하게 엄청 막 지진이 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그래 가보자 라고 하면은 저희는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된 거 맞죠? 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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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금방 올 거예요.